섹시한 분들은 약간 키가 좀 크고 고양이상인 것 같아요. 그죠? 세련된 느낌?
맞아요.
근데 그거 다 지우셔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예? 그렇게 시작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섹시한 여자는?
그럼 어떡해?
가슴이 일단 크고요.
아!
<laughs> 여자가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남자가 생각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엉덩이도.
자, 여러분들, 아, 메기스터디 우리 박민정 강사님의 강의를 듣기 전에 잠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 약간 여러분들이 요즘 시간이 좀 무료하잖아요. 제가 그런 시간에 알차게 보낼 수 있게 아주 재밌는 게임이 출시된다고 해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더 스타라이트라고 해가지고 사 세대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 예. 한 고등학교 때 이제 일 세대 알피지 게임을 했었는데 벌써 이제 사 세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중년이 되고 나이가 든 겁니다. 예. 이 게임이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은 원래는 이제 기존 거는 조금 폰 따로 피씨 따로 했는데 이거는 이제 폰으로 이제 퇴근하다가 가다가 집에 가가지고 이제 피씨로 접속해서 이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멀티버스 엠엠오알피지 게임인데요. 왜 멀티버스냐면은 이 배경이 세 가지가 존재합니다. 이제 판타지랑 현대 그리고 미래 이렇게 세 가지가 존재해서 이게 막 섞여져 있습니다. 판타지 세계관 속으로 이제 오토바이, 예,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네요. 예, 게임 스케일이 어벤져스 세계관보다 큽니다. 그
오토바이 근데 타보셨어요? 실제로 오토바이?
오토바이 안 타지. 위험한 건. 내 목숨과 연결되어 있는 건 안 타요. 전 뒤에도 안 타요. 게임 영상 보면은 이게 무슨 뭐 영화야 뭐 할 정도로 만든 것 같아요. 더 스타라이트는 뭐 하는 게임이냐고 물으신다면은 이제 탐험하고 이제 성장해서 유저들끼리 이제 피브이피도 하고 이제 맞짱 뜨고, 예, 누가 더 세냐 이렇게 겨루고 또 던전, 보스, 길드전, 피브이피, 스토리 전부 다 있습니다. 예.
피브이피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어요? 게임에서?
어, 난 피브이피를 이제 고등학교 때 있죠. 고등학교 때.
아, 아, 시- 현실로.
고등학교 때. 아니 아니 아니. 현실로는 안 하고, 현실로는 저는 빵밖에 안 사왔고요. 자, 이 게임은요, 일단 예쁘죠. 그냥 보는 순간 이제 퀄리티가, 야, 이거 미쳤네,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차원이 다른 게임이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까지 게임을 조금 이런 게임류를 즐겁게 하신 분이라면은 이 게임을 한번 해보시면은 아, 잘 만들었다, 이런 소리 나올 거예요. 차원이 다른 사 세대 엠엠오알피지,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사전 예약을 더보기란에 클릭하셔서 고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게임이 더 좋아서 게임 얘기 더 듣고 싶지만 어쩔 수 없이 강의 한 편 들어가시죠.
이건 진짜 남자분들 사이에서 많이 갈리는 건데 귀여운 여자, 섹시한 여자.
귀여우면서 섹시한 여자는 없나?
그치, 다 그거야. 그게 제일
그러니까 그런 여자 있냐고.
있지.
연예인 중에 누구, 예를 들어 누구라고 할 수 있어요?
연예인? 연예인까지 찾아.
아니, 외국, 외국 연예인 중에서 아니요.
뭐 연예인까지 찾아.
보신 분이 아는 사람.
어, 선생님 바로 앞에 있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나? 약간 귀여우면, 아니, <laughs> 진짜. 근데 그게
근데 이렇게 계속 표현을 하는데 안 받아주는 이유는 뭐예요?
아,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좀 아, 너무 칭찬해 주시니까. 근데 이거는 남자분들은 여기서 많이 갈리나요?
갈리는 것 같은데.
갈리는 것 같은데 딱 얘기 듣자마자 개 갈리는 것 같은데.
갈려요.
전 진짜 갈리는 것 같은데.
오.
근데 어떤 선택을 못 하겠어요.
귀여운 여자의 특징은 제 생각에 뭔가 키가 작다.
그죠? 키가 작으면 일단은 귀엽죠.
어, 인정, 인정.
예.
맞아요.
우선 육십오는 안 넘어야 될 것 같은데? 눈이 크다.
아, 맞죠. 눈이 크다, 인정.
그 눈이 크고 이제 얼굴이 둥글둥글하게 생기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코도 뾰족하지 않고 뭉툭하고 이게 둥그렇고, 예, 약간 피부가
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좀
베이비 피부 같은 약간
어, 어.
하얀 편.
깨끗하고, 예, 그런 분인 것 같아요.
강아지상.
아, 맞아. 강아지상.
아, 아.
맞아. 제가 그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럼 약간 반대로 섹시한 분들은 약간 키가 좀 크고 고양이상인 것 같아요.
오. 그렇죠.
그죠?
아,
눈 찢어지고 좀 이런 느낌이 있죠.
네, 그리고 약간 세련된 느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거 다 지우셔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예? 그렇게 시작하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섹시한 여자는?
그럼 어떡해.
가슴이 일단 크고요.
아.
그리고 <laughs> 예, 예.
엉덩이도 뭐, 뭘 그렇죠. 맞아요.
섹시한 여자 하면, 아, 여자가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데, 아, 이거는 제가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니라 남자가 생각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남자한테
네.
섹시한 여자는 고양이상 뭐 세련되고 뭐 이런 키보다는 남자가 봤을 때는 이제 가슴과 이제 힙이 이렇게 발달하신 분을 섹시한 여자라고 남자분들이 많이 표현을 하죠.
음. 아.
여자가 봤을 때 섹시한 여자는 좀 다른가 봐요.
네, 저는 이제 섹시하다고 생각하면은 약간 키도 크고 좀 세련된 느낌 생각했는데 어, 어쨌든 남자들은 가슴 아니면 엉덩이군요.
예.
사실 뭐.
예.
<laughs> 근데 저 이거 듣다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귀여운 얼굴에 가슴이 크고 엉덩이가 크면 섹시해 보이나요? 아니면 귀여워 보이나요?
그러게요.
귀여운데 섹시함까지 있는 거지, 그게.
아, 그런가요?
그거야말로 그거.
근데 그는, 그는 귀여운 거지.
음, 귀여운 거죠.
그건 귀여운 거예요?
그건 귀여운 거지.
귀여운 거.
귀여운 거예요?
응.
귀여운 거야? 넌 뭐야? 아니, 다, 이건 내 남자마다 달라. 달라.
저는 그러면 섹시한 것 같아요.
섹시한 거야? 그러면은 우리는 여자를 처음 봤을 때 얼굴을 먼저 보는 거야. 너는 몸을 먼저 보는 거야.
아, 와, 와, 진짜.
그렇기 때문에 섹시한 거야. 어.
변태!
딱 봐가지고 그냥 어, 얼굴 보고 어, 귀여운, 얘 귀여운 여자 얼굴을 많이 보니까. 왜냐 우리는 나는 얼굴을 계속 보면서 얘기하니까 아, 얘는 귀여워 귀여워 귀여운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둘은.
음.
근데 너는 뭐 대화를 하건 뭘 하건 그냥 몸만 보고 있는 거야.
아, 눈이 약간 밑으로 돼 있어.
아!
막 계속 대화를 하는데 옆에 앞에 볼 때도
어, 어, 어,
오.
뭐.
예.
대체가 그거 같아요. 청글녀? 청순 글래머에서 청글녀 아니면 베이글녀가 아까 말씀하신 걸 뜻하지 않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얼굴은 베이비 페이스인데 몸매는 좀
아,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세요.
glamorous. 제가요?
예, 아니에요?
아니요, 모르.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않으세요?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나도 근데 저분을 귀엽다고 하기도 좀 그렇고 섹시하다고 하기도 좀 그래. 그 뭐 둘 중에 하나가 없는 것 같아.
예, 두 개 다 있으셔가지고.
어, 좀 애매해.
애매한 거.
그러니까 이게 얼굴은 귀여운데 몸 보면 또 섹시함이 있다는 거죠.
맞아, 맞아.
이게 미시룩을 입어서 그런 거지 몰라도.
아, 미시룩 입어서 그런 거지.
상처를 많이 받고 가는 느낌인데.
응.
좋은 거죠, 근데 둘 다 있는 거죠.
아, 그런가요?
어, 둘 다 있다니까요.
예, 엄청 좋은 건데
음.
저도 얘기하면 그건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요.
저도 귀엽다 생각했어요.
아, 저는 섹시하다고 <laughs> 느낀 것 같은데.
섹시하다. 와, 신기하다.
근데 어떤 얘기가 더 기분이 좋아요? 여자로서는? 귀엽다라는 얘기가 기분이 좋아요? 섹시하세요라는 게 기분이 좋아요?
귀엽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섹시하다를 말로 듣잖아요.
어.
그러면은 기분이 마냥 좋진 않아요.
죄송, 죄송합니다.
어.
예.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하지만 뭔가 감사한데 제 아는 언니 중에서 엄청 진짜 말 그대로 섹시 섹시한 언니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썸남이 연락할 때 이런 말을 했대요. 너 되게 섹시하게 생겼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약간 새끼 있게 생겼다 이렇게 하는데 어, 이게 맞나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지, 사귀는 게 아닌데.
왜 근데 어, 아,
맞아요.
그러네.
그래요? 저는 근데 진짜 이런 생각했는데 섹시하게 생겼다라는 게 칭찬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는, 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근데 듣는 게 조금 다르다.
그러니까 새끼 있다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섹시하게 생겼다.
왜냐?
약간 이런 게 저는 또 반대로 칭찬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도 있는데 그게 또 아니군요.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아, 남자도 약간 섹시하다가 있으니까.
어, 남자도 섹시하게 생겼다는
맞아.
근데
사람 많잖아.
그런 말.
여자한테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여자한테 아, 귀여우세요는 괜찮은데 섹시하세요는 좀 기분 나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자. 그리고 제 생각에 섹시한 여자라는 이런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자기가 섹시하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일 거란 말이죠. 왜냐면 몸매도 이렇게 좀 있고 얼굴도 새끼 있게 생겼으면. 그럼 그분들한테는 약간 다가갈 때 어, 너 되게 예쁘다, 혹은 뭐 운동 열심히 하나 보다, 약간 이런 식으로 돌려서 칭찬을 하는 게 되게 섹시하다보단 낫지 않을까.
남자 입장에서는 귀여운 여자를 만나는 게 좋습니까? 섹시한 여자를 만나는 게 좋습니까? 본인이 생각했을 땐.
저는 근데 약간 귀여운 여자의 특징이 여기 있잖아요. 키 작고 살짝 뭐 애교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귀여운 여자는 강아지상에다가 약간. 그러면 남자가 많이 꼬여요. 왜냐면 칠의 여자라고 해야 되나?
아, 진짜?
약간 칠의 여자라고 해서 다가가기 쉬운 느낌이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좀 섹시한 느낌이라서 키도 크고 약간 고양이상의 약간 도도한 느낌이면은 남자들이 잘 못 다가가잖아요. 그래서 내 여자친구로 있을 때 더 좋은 건 이쪽이 아닐까?
아, 귀여운 여자는 다른 사람 눈에도 다 귀여워 보이니까 어, 섹시한 여자도 뭐 그렇게 하고.
맞아요.
그런데 강사님은 귀여운 여자 쪽에 속하셔서 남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결혼을 못하신 이유가 어떤?
어.
아, 진짜.
많아서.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많아서 그런 거야, 많아서. 너무 많아서.
나는 저 민정 선생님이 인기 진짜 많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아, 성격이 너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끝나고 나면 연락도 가고 이런 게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어떻게 거절하세요?
어?
저는 안일십이 주특기인 이엔에프피라서 이엔에프피는 안일십을 해요. 그래서 아예 일지를 안 씁니다. 그게 저한테는 거절이에요. 읽지 않는 게.
어, 그럼 지금 몇 개가 안 읽어져 있나요?
저 구백구십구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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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 보내도 몰라.
에이. 모르네.
너 하나 보내도, 야, 해, 해, 해. 그리고 나중에 한 오 년 뒤에, 야, 내가 그때 연락했었잖아.
그럼,
그냥 하면 돼.
그럼 우리 이거 셋 단톡방으로 만들자.
와. <laughs> 야.
한 명은 확인하게.
어.
광고 문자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러면은, 어, 그래도 내가 이 사람하고 그래도 좀 마음에 있다 그러면은 읽기는 하는 거네요. 읽고 답장은 하는 거네요.
네, 뭐 그쵸.
음, 근데 이제 안 읽는 거는 이제 그렇게 된다. 근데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안 읽었어요. 아, 이 사람 나한테 사심이 있구나 하고 안 읽었어요. 근데 한 달 뒤 지나서 뭐 일적으로 또 카톡이 왔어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읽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아, 그럼 모르는 척, 아, 연락하셨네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못 봤다. <laughs> 이렇게.
그러실 것 같아요.
지금 댓글 쓰시는 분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쓰레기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쓰레기가 아니다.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래, 그래.
아유,
아, 좋다고 하는데 저 사람 마음을 어떻게 내가 하지? 저 사람이 좋다고 하는데 내가 거절하기도 이게 인기가 많은 여자는 어쩔 수가 없는.
그죠.
근데 일은 들어왔어. 근데 일은 해야 되잖아. 근데 그 사람이 일적으로 만난 건데 먼저 고백을 한 거기 때문에 그 남자의 잘못이지 여자의 잘못은 없는 거예요.
그럼 그 남자가 뭐,
예, 그렇기 때문에 악플을 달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 못 받아준 남자가 그 쪼잔하고 그런 거지.
맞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거절을 못하는 성격이라서 제가 근데 저, 자꾸 저한테 대입하는 것 같은데 귀엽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 알겠습니다. 그
그래서 제가 또 거절을 못해서 저 같은 사람 만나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그냥 섹시하고 도도하고 고양이 같은 사람 만나세요. 어, 나 어째 나한테 마이너스 같은데?
그러면은 민정쌤은 귀여운 남자가 있고 섹시한 남자가 있잖아요. 어떤 남자를 선호하세요?
어? 낮에는 귀여운데 밤에는 섹시한 남자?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변신이 되는 거예요?
네?
어, 낮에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게 뭔, 뭔 그러니까 낮에는 귀여운데 밤에는 섹시한 거, 이거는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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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예를 들어 볼 수 있는 거죠? 낮에는 약간 애교 피고 이렇게 성격을 얘기하는 건가? 외모가 아니라 성격, 외형적인 걸 얘기하는 거죠?
아, 외형적인 건 상관없고, 왜냐면 외형적인 건 바꿀 수가 없잖아요. 갑자기 귀여웠다가 섹시했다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낮에는 약간 귀엽게 이렇게 잘 해주다가 밤에는 예, 저녁에는
내가 해줄게 자기야 이러다가 밤에는 네가 해.
뭘
<laughs>
아니 뭐래요? 예?
뭐든 약간 좀 터프하게. 네, 밤에는 터프하게, 낮에는 자상하게.
그러면 싫어하지 않아요, 여자가? 뭐 이렇게 바뀌어?
좋아하신다.
낮에는 이런 이런 사람인데.
근데 낮에도 막, 어, 내가 해줄까, 해줄까 이렇게 자상하고 밤에도 어, 그래, 그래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터프한 게.
아,
그럼 두 분은 어떤 스타일이세요?
아, 난 낮에 진짜 귀엽죠.
나, 낮에 진짜
난 낮에 진짜 귀여운 스타일은 확실해, 낮에는. 약간 강아지, 아, 진짜로. 댕댕이 막 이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아, 진짜로.
오.
낮에는.
밤에는.
밤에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약간 뭐, 맞추기 나름이죠, 뭐. 근데, 예.
예, 마지막 뭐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앞으로 뭐 어떻게 활동을 하실 계획인가요?
아, 저는 뭐 여기저기 열심히 출연해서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불러주는 데 다 나가고 이제 그 결혼도 하면서.
네, 네.
근데 약간 결혼하면은 지금의 그 인기를 조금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팔로워가 많잖아요. 근데 결혼하면 팔로워가 쭉 빠지거든요. 그런 거 팔로워가 빠져도 결혼이 하고 싶은 거군요.
네, 항상 이 생각하고 있는 게 만약에 어쨌든 남자 팬이 많거든요.
아,
남성 팬분들이 많은데 팔로워가 많이 빠지고 뭐 돈을 못 벌게 되면 카페 알바라도 하면 옆에 카페 알바보단 제가 조금 더 이쁠 수 있으니까.
예. 남자가 저런 얘기 들었을 때 어떻습니까?
나 카톡 보내야지 뭐 말해.
근데 저분이 남자의 그 심리를 잘 알고 있는 건지 아니면 몸에 강했는데, 왜냐면은 남자들은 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너무 잘 알죠.
그러면은 저렇게 생겼고 또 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집에 가면서 저런 여자랑 결혼해야 돼. 다 이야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외모 보고 그런 거면서 외모 보고 외모 보고 그냥 좋아하는 거면서 카페 알바라도 해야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집에 가면서 남자들이 야 저런 여자랑 결혼해야 돼. 저런 여자야, 저런 여자야 다 이 얘기하거든. 근데 그거를 뭐 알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야 인기가 많으실 수밖에
오,
게 없죠.
없는 예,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엄청 솔직하시네요.
예. 아니 뭐 아니 이제 솔직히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러면 결혼을 하셔도 만약에 인기가 있으면은 지금 이런 인플루언서 활동을 계속 할 예정이시고,
네, 너무 아까워서 저도 한 십 년 정도 해가지고 많이 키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육아 유튜브라도 하고, 아니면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거든요.
그죠? 어, 어, 예.
천방지축 가정주부, 초보 가정주부의 요리 도전기.
아 그런 거. 아 그게 뭐, 뭘 하고 살지가 이게 있는 거, 뭐라도 먹고 사시는 거야. 내가 꿈꾸는 중년의 나이 때는 난 이걸 이렇게 살고 싶다가 있나요?
자녀랑 커플룩 입은 예쁜 엄마.
아
어,
다들 장가 갑시다, 여러분. 저도 시집 갈게요.
저런 얘기들이 우리가 나가고 나서 저런 애랑 결혼해야 돼. <laughs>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어떤 요소야. 저걸 알고 하는지 뭔지 모르겠어.
그래.
시청자층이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되게 장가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테니까 함께 준비해보자라는 취지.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어떤 분인지는 제가 한번 만나보면서 예, 차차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네.
예.
감사합니다.
Give it to me.